친구 만날 때 보통 어디서 만나세요? 커피숍? 영화관? 아니면 SNS? 사람과 사람이 만날 때 꼭 필요한 게 바로 공간인데요. 마땅한 곳이 없어서 아쉬우셨던 분들을 위한 획기적인 공간이 드디어 광명시에 생겼습니다.
모든 것은 공간에서 시작한다. 메이커스페이스. 광명시민을 위한 무료 창작활동 공간 메이커스페이스. 지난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지역혁신 창업 활성화 지원 사업에 선정돼 광명도서관 5층 공용 열람실에 330제곱미터 규모로 만들어진 이곳은 지난 2019년 12월 26일에 개관했는데요. 메이커스페이스 1호 광명도서관점은 3D 디자인룸, 디지털 장비룸, 섬유룸, 1인 미디어 및 제품 촬영실, 미팅룸, 공유공간 등을 갖추고 3D프린터, 3D스캐너, 레이저커팅기, 비닐커터기, 영상 장비 등 첨단 장비까지 갖췄답니다. 오늘은 초등학생 아이들이 3D펜을 체험하며 연신 즐거워하고 있네요. 예열된 3D펜에 필라멘트를 넣으면 플라스틱이 펜 쪽으로 흘러나와 원하는 입체 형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3D펜에서 흘러나오는 색색의 필라멘트를 도안에 채우다 보면 금세 상상력과 창의력을 발휘한 작품이 완성됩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재봉틀이 활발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공업용 기계를 개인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니? 이제 도서관이 무언가를 만들고 꿈을 키울 수 있는 복합적인 공간으로 진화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광명시에서는 1호점을 시작으로 소하동 창업지원센터와 하안도서관의 개인 콘텐츠 분야의 메이커 스페이스를 현재 건립 중이며 올해 상반기 개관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누구나 쉽게 다양한 디지털 정보 기술을 배우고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구현할 수 있는 창작활동 공간 메이커스페이스. 꿈과 희망의 시작, 이제 이곳에서 하시기 바랍니다.